이천이십사 년 올해에는 많은 철도 노선들이 개통하는 해입니다. 수도권 출퇴근 시간을 대폭 단축시켜줄 GTX가 삼월 첫 선을 보일 예정이며 비수도권 지역의 KTX 노선 역시 크게 확장될 예정입니다. 이와 동시에 올해 착공하는 노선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노선들의 공통점은 현재 철도를 이용해 오가기 힘든 지역을 빠르게 연결해 개통하고 나면 자가용으로 오간 것 대비 시간 단축 효과가 크다는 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올해 착공 노선들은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이 노선이 개통한다면 어떤 부분이 편리해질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해 착공되는 국가철도 노선들은 크게 세 곳입니다. 이 노선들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얼마 전 착공한 노선이 있는데 먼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릉으로 가는 KTX, 이 노선은 현재 서울역, 청량리역, 상봉역을 거쳐서 강릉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서울 시내에서 강릉으로 가는 빠른 교통수단으로 자리매김했지만 경기 남부 지역에서는 서울역으로 가서 다시 강릉행 KTX를 이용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하는 여주원주 복선전철은 이러한 불편함을 해결해줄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노선입니다. 이 노선은 얼마 전인 일월 십이일에 착공하였습니다. 이 노선은 여주역에서부터 서원주역까지 이십이 점 이 킬로미터의 노선으로 경강선 노선의 일부 구간입니다. 길이가 짧은 이 노선이 중요한 이유는 주변 다른 철도 노선들과 함께 보면 지역 간 이동을 하는데 획기적인 변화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여주원주 복선 전철과 관련된 연계 사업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월곶 판교선이 있습니다. 판교역에서 인덕원, 광명역을 지나 월곶역을 잇는 월곶 판교선은 현재 공사 중에 있는데 이 노선이 개통하면 경강선은 경기도 시흥시 월곶역으로 이어집니다. 월곶역에서는 수인선과 연결되어 인천광역시로 열차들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주원주 복선 전철과 관련된 또 하나의 연계 사업으로 수서 광주선이 있습니다. 수서역에서 경기 광주역을 연결하는 노선으로 이 노선은 착공 예정에 있으며 이 노선이 개통한다면 서울 수서역에서 경강선을 경유하는 고속열차 운행이 가능해집니다. 오늘 소개하는 여주원주 복선전철은 이 노선과 함께 보면 서울 강남과 경기 남부권에서 강릉 방향의 철도를 연결하는 노선입니다. 인천광역시에 위치한 송도역은 이천이십오 년 개통을 목표로 부산 목포 방면 KTX 운행을 위한 이른바 인천발 KTX 공사가 진행 중인데 월곶 판교선, 여주원주 복선전철이 개통한다면 인천 송도역에서 강릉 방향으로 향하는 KTX 운행도 가능해집니다. 수서 광주선과 여주 원주선이 개통한다면 서울 수서역에서도 강릉선, 중앙선 방향으로도 열차 운행이 가능해집니다. 즉 여주원주 복선전철은 이렇게 수도권과 강원도를 이어주는 새로운 철도망을 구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것입니다.
특히 여주 원주선 구간에 해당하는 여주시와 원주시는 사통팔달의 철도 허브도시로 도약할 예정입니다. 여주에서 원주까지 구 분 정도 소요되며 원주를 기준으로 보면 서울 수서역까지 사십 분, 인천 송도역까지 팔십칠 분 만에 갈 수 있게 되어 원주에서 수도권으로의 접근성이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 외에도 다음 세 개의 철도 노선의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대구광역시에는 현재 고속열차가 정차하는 역이 두 곳 있습니다. 하나는 동대구, 다른 하나는 서대구역입니다. 서대구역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개통하였는데 지금은 ktx, 에스알티 열차만 운행하지만 서대구역으로 이어지는 철도 노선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중 하나가 올해 착공 예정인 대구산업선입니다. 대구산업선 노선은 서대구역에서부터 시작해 대구국가산업단지를 잇는 철도 노선입니다. 노선 길이는 삼십육 점 사 킬로미터로 총 정거장 수는 아홉 곳입니다. 계명대, 설화 명곡역을 지나며 달성군청, 달성 일 차 산업단지, 테크노폴리스, 그리고 대구국가산업단지를 이어주는 철도 노선입니다. 이 노선이 개통한다면 현재 대구도시철도가 미처 지나가지 못한 대구 테크노폴리스, 대구국가산업단지 등 이 지역의 산업단지를 연결하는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다가오는 설 명절, 고향으로 향하는데 빠르고 안전한 기차를 이용하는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올해 설 명절은 역귀성 이용객을 대상으로 일부 ktx, 에스알티 열차의 운임을 삼십 퍼센트 할인하는 특별 할인 승차권도 판매하고 있으며 작년 추석보다 특별 할인 대상 좌석을 더 늘려 많은 분들이 더 편하게 기차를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기차 노선이 전국적으로 많이 있지만 아직은 기차가 가지 않는 지역들이 몇 곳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곳이 바로 경상북도, 경상남도 내륙 지역입니다. 오랜 기간 대삼선, 김삼선 등 이 지역으로 철도 노선을 놓으려는 시도는 많이 있었고 이제 그 결실을 맺어 올해 남부내륙철도 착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남부내륙철도는 김천시 김천역에서부터 시작해 거제시 거제역을 잇는 단선 전철 노선으로 총 길이는 백칠십칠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 정차역은 김천역에서부터 시작해 성주, 합천, 진주, 경남 고성, 통영을 지나 거제까지입니다. 이 노선이 개통한다면 효과는 상당히 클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경유하는 지역을 보면 알 수 있겠지만 현재 철도가 가지 않는 지역인 성주, 합천, 경남 고성, 통영, 거제 지역도 이제 기차를 타고 갈 수 있게 됩니다. 또 진주의 경우는 현재 서울역 그리고 수서역에서 진주역까지 고속열차가 운행하고 있으나 노선 경로상 동대구와 창원을 경유해 소요시간이 상당한 편입니다. 그러나 남부내륙선이 개통하면 돌아가지 않고 김천에서 진주가 곧바로 연결되는 만큼 서울에서 진주까지 소요시간이 획기적으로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역에서 진주역까지 ktx가 현재 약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리지만 남부내륙철도 개통 시에는 약 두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되어 한 시간 십 분 정도의 시간 단축 효과가 있습니다. 또 서울역에서 거제역까지는 약 두 시간 오십 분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되어 현재 자가용으로 약 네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리는 서울에서 거제 가는 길이 고속열차를 통해 소요시간이 대폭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남부내륙선이 지나는 이 지역은 여행지들이 정말 많이 있는 만큼 남부내륙철도 개통과 함께 이 지역이 기차 여행지로 발돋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동해선 광역전철이 태화강역까지 연장 개통하였습니다. 이 노선 개통에 따라 부산광역시와 울산광역시를 전철을 이용해 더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울산광역시의 시종점이 태화강역이어서 울산 북구 쪽에서 동해선 광역전철을 이용하는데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노선을 한 정거장 더 연장해 북울산역까지 운행하는 태화강 송정 광역철도 사업이 올해 착공할 예정입니다. 이 노선은 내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년에는 동해선 광역전철이 북울산역에서 부전역 구간을 운행해 북울산역 주변, 즉 울산광역시 북구 지역에서도 동해선 광역전철을 이용해 부산 방면으로 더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여주원주 복선전철, 대구산업선, 남부내륙철도, 태화강 송정 광역철도까지 올해 착공했거나 착공 예정인 철도 노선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모두 현재 철도 이용이 불편한 지역을 연결해 빠르고 편리한 철도 이용의 혜택을 보다 광범위한 지역에 제공하는 목적으로 공사하는 노선임을 볼 수 있습니다. 이미 개통한 철도 노선에 광역전철을 추가로 운행하는 태화강 송정 광역철도를 제외한 나머지 노선들은 새로운 기찻길을 공사하는 것이어서 공사가 완료되기까지는 앞으로 약 오 년 정도를 기다려야 하는데, 이들 노선이 개통한다면 철도를 이용해 지역 간 이동을 하는데 지금보다 소요시간 측면에서 크게 개선되는 만큼 개통하고 나면 우리 생활에 큰 변화가 생길 것으로 기대되는 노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